꼴뚜기가 뛰니 망둥어도 뛴다는 속담이 생각납니다. 벼룩은 일반적으로 자기 몸 크기의 백 배까지도 뛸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으로 치자면 아파트 오 층까지 높이 뛰기를 할 수 있다는 셈이 됩니다. 천구백십 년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세계 벼룩 높이뛰기에서 몸길이 삼 점 삼 밀리미터 정도인 벼룩이 최고 삼십삼 센티미터를 뛰어올라 몸 크기에 비해 가장 높이 뛰는 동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특히 가을철은 반려동물이 야생동물과의 접촉을 통하여 벼룩과 진드기가 전파될 수 있습니다. 벼룩과 진드기는 작은 틈새나 구멍에서 번식을 하는데 실내 청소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벼룩과 진드기들이 번식할 공간을 제공하게 됩니다. 외부에서 감염된 벼룩은 집안 곳곳으로 퍼져 번식하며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벼룩은 피를 빨아먹는 흡혈생물로 중생대 쥐라기 중기부터 나타나 지금까지 생존한 곤충이라고 합니다. 벼룩은 위생해충이며 물리면 가려움이 주요 증상이며 병균도 같이 딸려서 체내로 들어가는데 중세 유럽의 흑사병을 일으킨 장본인으로 쥐한테 옮겨타서 병균을 옮아 유럽의 인구가 거의 죽게 한 관록이 있습니다. 간혹 등산을 갔다가 흑사병 병균이 들어있는 벼룩이 붙은 쥐와 우연하게 접촉해서 병에 걸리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벼룩은 인간을 포함한 애완동물이나 야생동물의 몸 안이나 밖에 붙어 살면서 암수 모두가 피를 빨아먹고 삽니다. 벼룩은 한 곳만 물지 않고 별자리를 그리듯이 한 군데를 여러 번 물며 엄청나게 간지럽고 흉터가 반년 가까이 간답니다. 침대 등의 먼지 비슷한 검은 부스러기들이 보이면 그게 벼룩똥이라고 합니다. 벼룩똥인지 그냥 먼지인지 구분하려면 휴지에 떨어뜨려 놓고 물을 한 방울 적셔보면 피를 먹고 산 똥이라 붉게 번진다고 합니다. 반려동물을 기르시는 분들은 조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특히 집고양이가 벼룩을 가지고 있는 길고양이들과 접촉하거나 길에서 고양이를 주워왔을 때 벼룩이 단체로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합니다.
고양이 몸에서 벼룩을 발견했거나 몇 번 물리기 시작했을 때 귀찮다고 무시하면 온 집안에 벼룩이 들끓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도 있으니 벼룩을 한 마리라도 발견한다면 즉시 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침대 매트리스나 카페트 등에 나타났다면 개인의 힘으로는 답이 없으며 전문업체를 불러서 퇴치를 하거나 구제를 할 수 없는 환경이라면 아예 모조리 갖다 버리는 것이 현명하다고 합니다. 벼룩의 수컷은 생식기가 거의 독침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암컷은 알을 낳는 통로와 수컷의 생식기를 받아들이는 통로가 일치하지 않고 알을 낳는 통로만 있습니다. 그러면 교미를 어떻게 할까요? 아래가 수컷이고 위에가 암컷인데 수컷은 암컷한테 구애는 하지 않고 일단 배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유리한 자세를 취하고 독침과 같은 생식기를 암컷의 하복부에 칼로 찌르듯이 아무 곳에나 찌릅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양의 정액을 밀어넣습니다. 암컷 입장에선 교미 자체가 치명상을 입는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성체 암컷의 복부에는 교미 횟수마다 상처가 나게 되며 이것으로 나이를 가늠할 수 있게 된답니다. 암컷은 일정 기간 동안 여러 번 번식할 수 있으며 한 번의 교배로 오십 내지 백 개의 알을 낳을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벼룩의 수명은 육 개월이며 그 사이에 이천 개 내지 오천 개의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